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눈썹 수정하는 영상을 찍어볼 거예요.
와.
먼저 수정을 하기 전에 위생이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손소독을 먼저 해줍니다. 소독제를 이용해서 손소독을 꼼꼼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직접적인 손이 얼굴에 닿으면 모델이 기분이 나쁠 수도 있고 화장이, 화장이 돼 있는 상태면 뭉칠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퍼프를 새끼손가락에 끼고 피부에 손을 얹어줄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눈썹을 정리하기 전에 눈썹 결 방향대로 빗어줍니다. 여기 앞에 보시면 눈썹 앞머리는 눈썹이 위쪽 방향으로 나 있고 꼬리로 갈수록 점점 누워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눈썹을 전체적으로 한번 빗어주셨으면 눈썹 가위와 스크류 브러쉬를 이용해서 긴 눈썹을 잘라줄 거예요. 눈썹을 방향대로 빗었을 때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부분을 잘라내도록 하겠습니다. 눈썹은 결 방향대로 빗어서 자를 때는 결의 반대 방향으로 잘라줍니다. 마찬가지로 빗어서 정리를 해주세요. 그리고 눈썹 가위는 다시 넣어주시고 눈썹 칼을 이용해서 눈썹을 깎아줄 거예요. 눈썹 칼을 들고 손으로 이렇게 만지면 또 위생상 별로 좋지 않기 때문에 면봉을 이용해서 약간의 텐션감을 준 후에 눈썹이 자라난 반대 방향으로 눈썹을 깎아줍니다. 쓱쓱싹싹. 전체적으로 깎아주셨으면 이렇게 불필요한 눈썹들이 이렇게 나 있죠. 이런 눈썹들은 이 족집게를 이용해서 뽑아줄 거예요. 마찬가지로 눈썹 난 반대 방향으로 텐션을 주고 얘는 눈썹이 난 방향으로 뽑아줍니다.
이렇게 뽑아주시고 보이시나요? 이거는 휴지에 버려줄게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뽑아서 눈썹을 깔끔하게 정리를 해줍니다. 뽑으실 때는 이렇게 눈썹이 있습니다. 아, 수행평가는 먼저 눈썹 스크류 브러쉬를 이용해서 눈썹 결 방향대로 빗고 눈썹 가위로 결 방향 반대쪽으로 자르는 거 한 개, 그리고 눈썹 칼을 이용해서 텐션을 주고 눈썹 결 반대 방향으로 미는 거 두 개, 그리고 족집게를 이용해서 텐션을 주고 눈썹을 세 가닥 뽑는 거를 세 개를 볼 거예요. 지금부터 베이스 메이크업을 통해서 이제 피부 표현을 하는 것을 배워볼 거예요. 앞서 눈썹 정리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손 소독을 먼저 해줍니다. 깔끔하게 손 소독을 해주시고 이제 플레이트 판에 메이크업 베이스와 파운데이션을 이용할 건데 이것도 철제 도구이기 때문에 이 플레이트 판도 소독을 한번 해주겠습니다. 깨끗하게 소독을 해주세요. 그리고 우리 이 학생의 얼굴은 노란기가 도는 딱 동양인의 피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보라색 메이크업 베이스를 이용해서 처음에 피부 표현을 해주겠습니다. 베이스는 너무 많이 바르면 밀릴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소량만 피부에 도포를 해주도록 할게요. 피부 결은 스펀지로 바를 때 피부 결 방향대로 발라야 하기 때문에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메이크업 스펀지를 이용해서 발라줍니다. 처음에 슬라이스 기법으로 발라주시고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이제 패딩 기법으로 두들겨서 밀착력을 높여줍니다. 이렇게 동양인의 노란 피부톤이 화사한 피부톤으로 보정이 되었습니다. 이제 두 번째로 파운데이션을 통해서 이제 피부색을 균일하게 맞춰줄 거예요. 플레이트 판에 리퀴드 파운데이션을 사용할 만큼 짜줍니다. 모델의 피부톤에 맞게 파운데이션을 스파츌라를 이용해서 섞어주세요. 색이 뭉치지 않게 섞어주시고 메이크업 스펀지를 이용해서 도포를 해줍니다. 처음엔 피부결 방향대로 슬라이스 해주세요. 눈 밑은 피부가 얇기 때문에 세로 찍어서 바르기보다 눈 위로 떠주세요. 이 스펀지에 남아있는 파운데이션으로 가볍게 터치해주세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피부결 방향대로 발라줍니다. 코, 망울 부분도 꼼꼼하게 발라주세요. 턱 경계지지 않고 헤어라인도 경계지지 않도록 바른 후에 슬라이스 기법을 이용한 다음에 패딩 기법으로 두들겨 줍니다. 밀착력을 높여주셔야 해요.
이렇게 피부 표현이 완성되었습니다. 이렇게 피부톤이 완성된 후에는 이제 윤곽 수정 메이크업을 할 거예요. 윤곽 수정 메이크업을 하는 이유는 이제 들어간 부분은 더 들어가게 보이고 나온 부분은 더 나오게 함으로써 입체적인 얼굴형을 만들어주고 자신의 장점을 더 이제 효과적으로 끌어주고 단점을 이제 보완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하이라이트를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플레이트 판에 피부톤에 맞는 파운데이션을 소량 덜어주시고 피부톤보다 밝은 색을 이용해야 하기 때문에 밝은 파운데이션을 이렇게 섞어서 한 톤에서 두 톤 정도 밝은 파운데이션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T존 부분, 턱끝, 눈 밑부분을 밝혀줄 거예요. 이렇게 하면 부자연스럽기 때문에 스펀지를 이용해서 자연스럽게 두들겨서 그라데이션을 시켜줍니다. 얼굴형에 맞는 윤곽 수정이 가장 중요해요.
수진이는 어떤 얼굴형인가요?
우리 수진이는 아주 예쁜 둥근 계란형입니다.
백반석인가요?
아주 이렇게 하니까 아주 깐 달걀처럼 아주 화사하게 <laughs> 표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제 밝게 이제 나온 부분을 밝혀줬기 때문에 이제 들어갈 부분을 어둡게 쳐줄 거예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처음 이 친구의 피부톤에 맞는 파운데이션과 어두운 파운데이션을 믹스해줍니다. 한 톤에서 두 톤 정도 어둡게 해주시고, 음, 콧대를 더 높여주기 위해서 코벽 부분과 턱끝 그리고 헤어라인을 쉐딩 처리를 해줄 거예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목과 경계가 지지 않도록 그라데이션 해주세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윤곽 수정을 해줍니다. 이렇게 윤곽 수정까지 되었으면 지금 이 파운, 파운데이션과 베이스는 유분 함유량이 많아서 얼굴을 만지게 되면 끈적끈적거리고 화장이 쉽게 벗겨져요. 그렇기 때문에 색조 화장을 들어가기 전에 파우더를 이용해서 한번 메이크업을 고정시켜 줄 거예요. 파우더는 이 상태에서 바로 발라서 쓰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해서 바로 바르면 뭉치기 때문에 퍼프 두 개를 이용해서 골고루 펴줄 거예요. 그 후에 모델이 뒤로 확 넘어가지 않는 선에서 파우더를 살짝살짝 눌러서 처리를 해줍니다.
눈 위로 떠주세요. 눈 밑부분도 한번 터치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만졌을 때 끈적거림이 없을 정도로 얇게 펴발라줍니다. 방금 이제 파우더를 발랐기 때문에 이 눈썹 부분에도 파우더가 묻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스크류 브러쉬를 이용해서 파우더를 가볍게 한번 제거해 줍니다. 그리고 눈썹을 이제 색, 이제 색을 채우기 전에 에보니 펜슬을 이용해서 눈썹 모양, 형태를 잡아줄 거예요. 얘로 그리는 게 아니고 그냥 형태만 잡아주는 거기 때문에 너무 진해지지 않게 그려주세요. 눈썹 형태를 잡았으면 이 사선 브러쉬, 이렇게 사선으로 커팅이 되어 있죠. 사선 브러쉬를 이용해서 모델의 머리 색깔에 맞는 눈썹 색상으로 이제 빈 부분을 채워줄 거예요. 이 색 섀도우를 이용해서 바로 이제 모델 눈썹에 얹으면 너무 진해질 수 있기 때문에 휴지의 색깔을 연하게 조절해 준 후에 눈썹 색을 채워줍니다. 이렇게 눈썹 윗부분엔 산이 있고 눈썹 아랫부분에는 둥글게 표현해주는 것이 기본형 눈썹이죠. 앞머리는 가장 연하고 꼬리가 가장 진하게 연출을 해줍니다. 이렇게 하면 눈썹 그 섀도우가 뭉쳐있는 부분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스크류 브러쉬로 자연스럽게 한번 풀어줍니다.
그리고 눈썹 뼈를 살짝 밝혀주기 위해서 아이보리와 흰색 섀도우를 이용해서 하이라이트를 해줍니다. 이쪽은 이제 눈썹 그리기 전이고 눈썹 그린 후가 정확하게 표현이 되죠. 눈썹 꼬리가 더 진하고 앞쪽으로 갈수록 점점 그라데이션 되게 그려주세요. 자, 여러분들이 이제 눈썹을 그리기 위해 필요한 재료들입니다. 첫 번째로 손을 소독하기 위한 소독제와 그리고 눈썹을 밀기 위한 눈썹 칼, 그리고 눈썹을 자르기 위한 가위, 눈썹을 뽑기 위한 족집게, 그리고 눈썹 결을 정리하기 위한 스크류 브러쉬, 그리고 눈썹을 그리기 위한 사선 브러쉬, 그리고 이제 피부에 직접적으로 손을 닿지 않기 위해서 퍼프가 필요하고요. 네요. 열심히 데모를 했더니 너무 더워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laughs>